네, 사실 제가 어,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자면 방금 전까지 어, 건강검진을 하다가 와서 어, 수면 내시경이 아직 안 깼을 수도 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또 어, 어젯밤 아홉 시 이후로 물 한 모금을 안 마셔서 혹시 어, 정신없는 말이 하더라도 어, 이 뜨거운 날씨에 이 말도 안 되는 국가보안법 사건을 조작해내려고 하는 이 공안 당국에 대한 분노 때문에 그러려니 하고 조금은 이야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울러서 어, 돌아오는 이 전철 안에서 한마디 막 무슨 말할까 생각을 했었는데 어, 그냥 별 생각이 안 나서 지금 생각나는 말을 두서없이 던지더라도 어, 더운 날 고생하는구나라고 <laughs> 정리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권말선 시인 제가 뭐 만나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많이 들어봤고요. 또 이 시를 읽으면서 참 세상과 함께 공감하고 함께 이야기하는 이 시대의 참 시인이다, 이런 생각은 해봤었습니다. 그리고 또 이 자리에서 어, 시인이 쓴 시를 읽어보니까 이게 설마 어, 처벌 대상이 되는 시인가? 좀 의아함이 있습니다. 특히나 보면은 어, 지난 그 문재인 정권 시대 때 남북이 한참 분위기 좋을 때 이럴 때 써졌던 시들도 그게 국가보안법 위반이고 이렇게 된다면 도대체 누가 어느 곳에서 어떻게 시를 창작하고 문학을 논할 수 있을지 참 어이가 없습니다. 네. 요 때는 되고 저 때는 안 된다면은 정말로 이건 누가 어떤 기준을 가지고 어떻게 판단하느냐가 마음일 텐데, 그게 곧 지금 저기에 또아리를 틀고 있는 이 공안 세력들, 그들 마음에 의해서 이때는 되고 요때는 안 되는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겠습니까? 뭐 다른 사람들이 뭐 코에 걸면 코걸이, 입에 걸면 아 입걸이구나. 어쨌든 네. 네, 제가 아직 수면에서 못 깨서 그랬다고 <laughs> 생각하시고, 네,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오늘은 저는 이렇게 이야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때는 되고 요때는 안 되는 그런 기준을 저희들이 정말 이제는 저들이 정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까 우리 사회자분도 말씀하셨는데 김건희, 윤석열은 요때는 안 나오고 그러고 있는데 어떠, 어떻게 이렇게 돼 있습니까? 우리가 거꾸로 이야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김건희, 윤석열 지금 안 나오면 니들은 구속이다. 이렇게처럼 우리가 주인이 되어서 때를 정하고 또 우리가 주인이 되어서 그들을 단죄하는 것이 지금 당장 해야 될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. 국가